새벽 6시에 일어나서 운동하고 10시까지 출근해서 하루 10시간 회사에서 일을 하고 퇴근하고 나서는 유튜브 편집을 하고 주말에는 촬영을 하고 틈틈이 독서 모임에 나가서 독서를 하는, 그런데 오늘은 그 화려해 보이는 갓생 이면에 여러분들껜 보여주지 않은 만만송의 실체를 밝혀드릴 건데요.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24년에는 더욱더 갓생을 살겠노라 다짐했는데 그런 저를 비웃기나 하듯이 1월은 제게 멘탈적으로 너무 힘든 한 달이었어요. 열심히 일을 하고 커리어적으로 성공하는 게 갓생이지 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야, 너 어쩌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무언가를 놓치고 있을 수도 있을걸? 이라고 누가 한 대 때려주는 기분이 들었습니다. 밖에 나가기 전에 오늘도 밀린 택배를 뜯어볼까 하는데 제가 지난번 <laughs> 영상에서 제가 택배 뜯는 거 다들 별로 안 궁금해 하실 것 같고 재미없어 하실 것 같아서 영상을 삭제했다 했더니 택배 언박싱이 생각보다 궁금했다 <laughs> 하시더라고요. 눈앞에 바로 보이는 나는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의 경비원입니다 라는 책인데 이동진 평론가가 인생책 중에 하나라고 소개하면서 유명해졌어요. 제목에 미술관이 있잖아요. 근데 저는 막 미술, 예술, 아트, 그림 이런 거 전혀 관심 없는 사람이라서 뭔가 그런 내용일 것 같아서 좀 어렵게 느껴지진 않을까 하는데 주위에서 워낙 극찬을 많이 해서 이것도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쿠팡에서 산, 제가 요즘 반신욕을 정말 많이 하거든요. 다이어트 할 때 효과 봤던 것 중에 하나가 진짜 반신욕이기도 하고 원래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늘 다리가 땡땡 부었는데 반신욕 자주 하고 나서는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뭔가 생기도 좋아지고 피로가 싹 풀리고 여러모로 진짜 반신욕 강추합니다. 여러분. 반신욕 할 때 쓸 그 입욕제를 다 써서 그냥 쿠팡에서 최저가 중에 평 좋은 거 대용량이어가지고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니트도 샀습니다. 제가 최근에 산 니트가 두 개인데 딱 제가 <laughs> 요즘 어떤 느낌의 니트에 꽂혀 있는지 지금 입은 옷이랑만 해도 아시겠죠? 이 니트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DUNST에서 구매한 니트고 이 옷 자체는 너무 예쁜데 제가 요즘 느끼는 게 이런 두꺼운 소재의 니트? 이런 게 좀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오히려 얼굴이 더 부해 보이더라고요. 겨울엔 추우니까 이런 털 소재 많이 입잖아요. 얘는 요즘 핫한 반원아뜰리에 니트예요. 29cm나 W 컨셉에서 니트 한 번이라도 검색해보신 분들은 이 니트가 엄청 핫한 걸 아실 건데 제일 유명한 건 흰색에 파란색 니트인데 너무 흔할 것 같기도 하고 저는 흰색이 잘 안 받거든요. 그래서 그 브랜드의 다른 니트 찾다가 제가 원하는 이런 하늘색 니트라서 구매를 했어요. 근데 요즘은 니트가 워낙 비싸가지고 하나 사면 거의 10만 원이라서 두 개만 사도 막 20만 원 돈이 너무 많이 깨져. 얘도 역시 이런 도톰한 털 소재.
5시 반 이 시간에 일어났어요. 24년 1월 새해부터 연초에 저에게 정말 많은 <laughs> 일들이 있었는데요. 멘탈적으로 쉽지 않은 <laughs> 멘탈이 많이 흔들렸던 연초였어요. 인간관계가 중요하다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주위에서 인간관계 때문에 고민할 때 중고등학생 때 그리고 아니면 대학교 초반 때 한참 그 집단 생활하고 단체 생활하고 사람들이랑 많이 어울리고 새로운 사람을 많이 알아가는 그때 빼고는 인간관계에 대한 고민을 최근 몇 년간은 정말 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주위에서도 인간관계 때문에 힘들다, 인간관계가 너무 어렵다 이런 얘기할 때 사실 잘 공감은 안 갔거든요. 저한테 늘 고민거리는 인간관계보다는 일, 어떻게 살 것인가, 어떤 인생이 성공한 인생인가, 뭐 요런 게 좀 더 화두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최근에 1월 초부터 저에게 두 번의 위기가 닥치는데요. 제일 친한 친구들 2명 정도가 저한테 서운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막 치고받고 싸우고 너 왜 그랬어? 막 말다툼이 오가고 이런 건 아니고 그냥 말 그대로 너의 이런 태도가 조금은 서운하다라고 말을 했고, 당연히 저도 그걸 듣는데 막 기분이 좋진 않죠. 저를 돌아보게 되고 내가 뭘 잘못했지? 싶었는데 뭐라 할 반박의 여지가 없는 게 한쪽이 서운하다 한 거니까 제가 잘못한 거였어요. 제가 구체적으로 막 말을 할 순 없지만 아 이거 내가 생각해도 내가 잘못했다. 너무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였어요. 상대방은 진짜 기분 나쁠 수 있었겠다. 이 일들을 좀 생각을 해보다가 아 이건 내가 사과해야겠다 싶어서 사과할 건 사과를 했어요.
그 서운하다고 얘기하는 것도 참 어렵잖아요. 이제 성인이고 친구 관계에서 서운하다고 얘기하는 것도 정말 용기가 많이 필요했을 텐데 정말 사소한 거 하나 가지고 바로 이렇게 얘기하진 않았을 것 같아서 그동안 나한테 쌓인 게 있었겠구나 싶어서 많이 반성을 하게 되더라고요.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, 아, 내가 뭐 잘못했지? 내가 왜 그랬지? 그리고 사과하는 것도 나름 큰 용기가 필요하니까 사과하고 인정할 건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정말 <laughs> 오랜만에 이 인간관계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차라리 일이 많으면 그냥 일찍 일어나서 몸이 좀 힘들면 되는데 멘탈이 힘드니까 막 집중도 잘 안 되고 막 다 짜증나고 예민해지고 그러더라고요. 이번 일을 계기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무언가를 놓치고 있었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어요. 내가 왜 친구들을 서운하게 했을까 정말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변명이라면 변명일 수도 있지만 성인이 되고 나서 저한테 가장 중요했던 거는 내 자신 그리고 일이었던 것 같아요. 항상 뭔가를 하고 그리고 또 회사 다니면서 주말에 유튜브도 하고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무언가 일을 하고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일로서 성공하고 소위 말하는 일잘러가 되고 이런 사회적인 게 저한테는 좀 더 중요했었나 봐요. 그러다 보니까 어쩌면 더 중요한 이 인간관계를 내가 소홀히 하게 되고 친구들을 좀 멀리하고 친구들을 서운하게 하고 그랬던 게 아닐까 싶어서 약간 머리를 한 대 세게 맞은 것 같은 거예요. 근데 내가 뭐 직장인으로서든 나중에 뭐 사장님이 되든 멋진 커리어 우먼으로 성장을 하고 싶으면 혼자서는 절대 되는 일이 없잖아요. 단체 생활하고 회사 생활하고 팀워크를 한다는 것도 사람과 사람이 부대끼면서 오는 사회적인 관계인데 내가 너무 막 이 일로서 성공해야 돼, 이 일이 더 중요해, 막 일해야 돼, 자기개발해야 돼 이런 거에 집중하느라 인간관계를 많이 놓치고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고 정말 제일 친했던 친구들과의 관계가 한번 그렇게 깨질 뻔하니까 내가 만약 당장 생일 파티를 연다면, 내가 결혼식을 한다면 <laughs> 진심으로 와서 축하해줄, 초대해줄 친구가 몇 명이나 될까? 없을 것 같은 거예요, 많이. 그래서 그런 생각에 뭐 회의감, 뭐 현타 이런 것도 느끼고 아 진짜 주위 사람들에게 잘해야겠다라는 생각도 정말 많이 느꼈습니다. 제 나이대가 그런 것 같아요. 이 친구 관계에 대한 고민을 정말 많이 하고 대학교를 졸업하고 취준하고 이제 딱 사회생활, 사회초년생이 됐잖아요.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제 만나는 사람도 바뀌고 옛날에는 친구들이랑 어쩔 수 없이 야자하고 하루 종일 수업 같이 듣고 강의 듣고 이러느라 어쩔 수 없이 붙어있는 시간이 많아서 물리적으로도 가까웠지만 이제는 친구들 만나려면 주말에 시간 빼야 되고 퇴근하고 저녁에 만나기엔 피곤하고 근데 주말엔 다들 각자 일정이 있고 하니까 만나는 빈도수도 정말 확 줄고 정말 친했던 친구 얘랑은 평생 갈 거야 하다가도 직군이 달라진다던가 취업하는 회사가 달라지기만 해도 이 대화의 주제가 정말 다르거든요. 관심사도 달라지고. 그래서 이 <laughs> 딱 제 나이 또래가 이 친구 관계, 인간관계에 대해서 정말 많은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. 진정한 친구란 무엇인가.
생각해본 결과 내린 결론은 자주 만난다고 해서 친한 게 절대 아니고 어찌 보면 좀 냉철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얘랑은 평생 갈 거야, 얘 무조건 내 편이야 이런 것도 없고, 그런 말 있잖아요. 인간관계는 난로와 같아서 적당히 가깝게 적당히 멀리 지내야 된다. 제가 막 영상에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자기개발하고 열심히 일하고 성장하고 갓생 사는 것처럼 이렇게 영상을 올렸었는데 갓생을 살다가 <laughs> 인생을 망칠 수도 있겠구나. 최근에 그런 글도 봤어요. 일잘러가 곧 성공이 되는 사회가 참 안타깝다 이런 글을 봤었는데, 멋진 커리어 우먼이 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인간관계를 놓치고 있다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해서 여러모로 제 자신에 대한 반성과 인간관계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보게 되었습니다.